자, 첫 번째 경기 조커와 울프가 먼저 나왔네요. 자, 시작부터 이제 거리를 일단 두면서 둘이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A하. 자, 아래 하지만 잡히고. 자, 양측 다 지금 되게 잘하는 선수들 분들인데, 자, 지금 평타 자, 잽 3번 들어갔는데 이제 막히죠? 자, A가 맞았어요? 자, 아래 던지기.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저게 그 드래그 다운인가요? 저게? <laughs> 제가 조커 드래그 다운을 처음 보질 못해서 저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현재 울프 전지 77% 쌓인 상태로 지금 시작을 하고 되는데, 자, 82.6, 54.2. 잡히고 뒤던지기. 자, 아르센 나왔죠? 자, 건 스페셜로 견제를 하지만 현재 거리를 두면서 안 맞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르센이 나왔는데 울프는 그냥 평타로만 지금 충분히 밀어붙이고 있어요. 자, 제자리 하면서, 자, 아래 스매시 노렸지만 안 됐죠? 자, 지금 올라옵니다. 자, back air 들어가고요. 자, 복귀. 아르센 빠지죠, 지금. 자, 건 공격. 자, 공중합. 하지만 A야 맞아버리고 지금 퍼센트 계속 쌓이고 있어요. 자, 반역가드. 자, 지금 강압하고요. 지금 이제 낮점으로 지금 거리를 지금 계속 이제 콤보 넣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앞강. 자, 잡아서 던지죠, 지금. 공중합. 자, 아르센이 나온 상태에서 지금 튕겨내기여도 충분해요. 지금 저스트 뜨고요. 자, A가 온. 자, 지금 상태가, back air 들어가면서 3대2 상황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지금 조커 지금 136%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지금. 자, 잽 3번 들어가고요. 자, 27.3. 자, 158, 158점. 자, 지금, 아래 스매시 했지만 거리가 좀 멀었어요. 자, 아래 스매시. 지금 하지만 A하. 자, A에 맞은 상태로 공중합 넣어주고요. 자, 반역가드. 하지만 잡히면서 앞던지기. <clears throat> 자, 평타 3번. 자, 퍼센트 193이에요. 지금 이거 지금 복귀 가능하나요? 지금 이거 그냥 스치기만 해도 죽는 거거든요. 그렇게 스치면서 스타 KO가 되면서, 자, 스톡 하나 잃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현재 상황 2대2. 현재 조커, 평타 너무 많이 맞았죠. 하지만 울프 지금 방심하면 안 됩니다. 지금 74%면서 지금 아까, 저스트 들어가고요. 자, 아래 던지기. 옆길 노려봤지만 이게 지금 반동이 좀 안 됐어요. 자, A가 온. 자, back air. 자, back air 한 번 더 노리고요. 자, A가 온 하려고 했지만 이제 reflect를 했는데 reflect 거리가 좀 안 맞았죠, 지금. 자, 아래 스매시. 자, 한 번 더 맞고요. 자, 아르센 빠진 상태에서는 지금 조커가 지금 상당히 힘듭니다. 자, 올라가고. 자, 노려봤는데, 지금 폭스 살짝 좀 힘들어요. 자, back air 넣고 2대1. 자, 116.5. 현재 0%로 다시 하죠. 자, 반역가드로 아르센 바로 뽑아냅니다. 자, 공중압 넣고 대시공 들어가고요. 자, 테트라칸 노려보지만 이게 또 이제 타이밍을 진짜 잘 잡았어요. 자, 저스트 들어가고. 자, 스매시 노려보지만 제자리 회피 했는데 이제 두 번째 타 맞으면서, 자, 스매시 맞으면서 바브리바님이 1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지금 용사가 나오면 지금 그거 노려보는 건가요? 지금 자라키 노려보는 건가요? 자라키 용사도 상당히 미쳐 날뛰는 픽인데. 자, 칼로스 리그에서 시작합니다. 자, 메라. 잠시만요. 지금 살짝 렉이 좀 걸리는데, 지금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자, 공중압, 그리고 앞강. 잠시만요. 자, 메라. 지금 살짝 렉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좀 괜찮아지려면 좀 풀려야 돼요. 자, 공중이 날리면서, 자, 복귀하는, 렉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자, 평타 두 번 했지만, 스매시 맞으면서 쿠파. 자, 자키! 가드로 피해줍니다. 자, 앞광으로 날려주면서 기라습니다만, 지금 쿠파, 잡았어요! 자, 79.7. 자, 중립 피 쓰면서 한 번 더 잡습니다. 자, 101.8. 자, 공중압.
자, 다시 한번 공중합. 자, 127. 칼로스라서 그런지 지금 쿠파도 약간 이 맵을 고른 경우가 좀, 그래서 이 맵에서 고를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왜냐면은 쿠파도 복귀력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죠 지금. 자, 라이데인. 아, 마나 아껴야죠. 마나 아껴야 돼요. 자, 호이미. 자, 피 회복 조금 합니다. 자, back air 날리면서 3대2 상황 와줍니다. 자, 지금 살짝 이제 렉이 좀 가셨고요. 자, 뒤던지기. 자, 현재, 자, 바이킬트. 자, 데인, 라이데인. 자, 잡으면서 2대2 상황 만들어줍니다. 자, 이오나즌. 자, 이오나즌 쓴 상태에서 바로 잡고 던지죠. 자, 라이데인. 자, 메라. 아, 메라 실수해요. 자, 필살기 들어가면서, 자, 다시 한번. 자, 35%. 자, 압박 데미지 잘 넣어주고요. 자, 충전하는데 일단 캔슬하면서 라이데인. 자, 마흐드백이, 아, 가드로 막혀버렸죠? 자, 필살기 맞으면서, 지금도 살짝씩 조금씩 렉이 좀 걸리는데, 양측 다 지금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자, 옆스매시 노렸지만 그걸 또 이제 피합니다. 자, 대시공. 자, 그 와중에 메람이 충전하면서 공중 회피를 하는데, 자, 쿠파. 아, 쿠파 저기서 후딜이 좀 길었어요. 자, 메라조마. 하지만 안 맞고, 자, 제자리 회피하면서 아래 스매시 들어갑니다. 자, 루라! 자, 루라 하면서 거리 조절하려고 했지만 그걸 또 이제 추격을 해요. 자, 공중합 넣어주면서, 자, 여기서 바이킬트. 자, 일단 바이킬트 되면 공격력이 좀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 자, 라이데인. 자, 지금 마나가 없기 때문에, 자, 바이킬트로 일단 킬 내주고요. 자, 양측 다 지금 일촉즉발인데 지금 용사 126.3% 조심해야 됩니다. 자, 데인. 자, 아래 던지기, 공중합, 메라까지 넣어줬지만 안 되죠. 자, 앞스매시 하면서 마나 채워줍니다. 자, 바이킬트 한 번 더. 자, 2호. 자, 공중합. 자, 호이미 한 번 하면서, 나 마신배기! 하지만 마신배기 후딜이 너무 길어서 스매시 맞고 끝납니다.
자, 현재 스톡이 현재 각각 한 개씩이고요. 현재 KR맨님 지금 124%인데 지금 위험해요. 아, 복귀 성공합니다. 자, 메라조마. 하지만 스매시 맞으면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 야, 여기 역시 용사는 용사다.